네, 안녕하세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이항영입니다. 오늘 진짜 여러분들과 함께 깜짝 놀랄 만한 우리 손님을 모셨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최고의 외환시장 전문가시죠. <laughs> GFM 투자연구소의 우리 이진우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웃어요? <laughs> 네.
아니, 또 이렇게 이 자리까지 올 줄이야. 우리 또 이항영 위원님이랑 장우석 본부장님이랑 또 이렇게까지 인연이 닿을 줄이야.
아, 우리가 앉아 벌써 몇십 년 됐는데 이런 나름 스튜디오잖아요, 이게요.
그러니까요. 예, 생각보다 제가 생각보다 두 배는 크기가 되네요.
<laughs>
<laughs> 하도 학고방이라 하셔서.
예, 학고방이 어디서 나온 말인지 모르겠는데 일본 말인가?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는, 어렸을 때 같은 세대잖아요.
그러죠. 네.
어렸을 때는 학고방이라는 게 엄청 많았죠.
네, 네. 많았죠.
예.
이렇게 바로 못 누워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워야 머리 뻗고 하는데.
예, 맞아요. 본부장은 아직 젊으실 때 모르겠지만 <laughs> 제가 어렸을 때는 홍대 앞에 살았는데 그때도 다 마차 다닐 때거든요.
아, 맞아요.
우마차라 그러나?
예, 예.
예, 진짜 그랬을 텐데. 아, 그건 그렇고요. 우리 저희 미국 주식 미치다부터 해갖고 이제 콜라보로 이제 좋은 얘기 해주시기로 했는데 <laughs> 첫날부터 이렇게 또 이 날씨 추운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제 저희가 한번 파일럿을 한번 해보고 정상적인 것을 아마 1월부터 정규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월요 정도 했으면 좋겠는데, 본부장님, 아니 <laughs> 소장님 <laughs> 오늘 어떤 얘기 해주실 거예요?
네. 예. 예, 오늘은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제가 요즘 이제 한경와우 TV에서 그거 아침에 월목 하는데 조금 오늘 아침에 했던 얘기가 시간에 쫓기면서 충분히 전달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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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얘기 다 못 하시잖아요. 에이, 저희는 하고 싶은 얘기 <laughs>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laughs> 지금 미중 무역 협상 1단계 타결됐다고 하는데 금요일 날 이제 미국 증시에 미국 뉴욕 시장의 어떤 반응이나 오늘 이제 그 결과를 보고 나서 처음 열리는 아시아 장이 생각보다 좀 이렇게 화끈하지가 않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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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거시기 하죠. 약간 거시기.
그렇죠. 예.
<laughs>
왜 그럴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 물론 이 미국 주식에 미치다로 그동안에 뉴욕 증시를 상대로 또 이렇게 정말 고객들한테 상당한 수익을 이렇게 안겨주신 두 분께는 또 약간 저 아시잖아요.
네.
저 고민거.
<laughs> 고민.
<laughs> 조금 이렇게 한번 차분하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 그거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네. 좋죠. 예, 예. 네. 예. 말씀 풀어주죠. 여기 보면 후시진 얘기부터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지난주에 말이 많았잖아요.
네.
월스트저널에서 먼저 이렇게 관세 전부 다 절반으로 관세율을 낮출 거야 이런 보도가 나오고 시장이 굉장히 훌쩍 뛰어 올랐고 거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월스저널 관세 부분은 틀렸어 이러면서 약간 또 시장에 또 찬물을 끼얹기도 하다가 그래 그래 했는데 지금 그동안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요, 미국 대통령을 상대하는 중국의 counterpart가 그냥 신문 편집장이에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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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시진, 후시진.
<laughs> 예, 후시딘이 아니고 진.
<laughs> 그게 바로 여긴데, 이 친구인데, 예. 후시진. 진. <laughs> 예.
그러니까요. 자, 12월 12일, 13일 전후에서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지금 요거 보시면 이제 지금 이제 뭐 CNBC 관련 기사는 살펴보실 거 없더라도 이렇게 나옵니다.
네.
관세 때려라.
네.
그러면은 중국은 분명히 보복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트레이드 워, 무역 전쟁은 escalate 되는 시나리오가 지금까지 여러 번 있었다.
네.
미국 때리면 중국 때린다 이런 얘기고 보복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 줄친 부분이 중요합니다. 워싱턴이 설마 그렇게까지 나이브하진 않겠지.
음.
뭐 관세로 중국 갖다가 크러쉬, 박살 낼 수 있을 것이라고 믿을 정도로 그렇게 나이브하지는 않겠지.
음.
<coughs> 이렇게 이제 한번 나옵니다. 그 다음 한번 보실까요? 자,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12일 날 이제 이걸 목요일 날 이걸 낸 거예요. 자, 트럼프 대통령도 급합니다. 왜? 지나갔지만도 어제 15일 일요일이 결국 협상이 제대로 안 됐더라면은 1560억 달러 핵심 소비재 관세 15% 때리기로 했던 그거라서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 여기 보니까 시킨 게 아니고 본인이 직접 한 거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네. 네.
보니까 저는 그렇게 구분해요. 뭐 very 같은 거, 빅 딜 같은 거 이렇게 대문자로 쓰고 하면은, 그리고 뭐 느낌표 많이 들어가고 하면 이거는 직접 쓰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아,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직접 하냐 아니냐는 대문자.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스타일이 있어요 보면은.
예. 예.
그러고 이제 그 참모가 대신 이렇게 지시에 따라서 하는 거는 말이 좀 길고 문법적으로 상당히 깔끔하고 이런 것들.
예. 말이 긴 거는 좀 참먹었어요. 긴 거. 예, 예.
굉장히 빅 딜이 가까워지고 있다.
음.
매우 가깝다. 그리고 그들이 원하고 있고 우리도 원한다 하는 이걸 갖다 올려놓고 굉장히 반갑다는 거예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또 원한다는 거.
음.
그래야 진짜 딜이라는 것이 협상에 도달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인데, 그러고 나서 나오는 트위트가 묘합니다.
네.
자, 12월 13일 날 금요일인데요. 자, 미국에서 이제 한참 이거 발표를 하고 말고 할 무렵에 우리 특히 북경, 동경, 뭐 북경은 우리보다 1시간 뒤입니다만 거의 자정 무렵이었어요. 거의 자정 무렵인데도 기자들이 이제 상무부에 가가지고 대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얘기입니다. 중국 authority, 그러니까 중국 관계 당국자들과 저 고위 관료들은 오피셜 미디어 그리고 관영통신은 아직까지 전혀 정보를 안 준다는 거예요.
공식 발표 없다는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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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식 발표 없다는 얘기입니다. 반면에 미국 쪽에서는 여러 채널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낙관적인 정보가 나오고 있다.
네. 예.
그런데 중국 측은 Chinese side has basically kept silent. 기본적으로 지금 조용하단 말입니다.
네.
요 표현 재밌지 않습니까? 요거 상당히 delicate한 시츄에이션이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 누가 바쁜 것 같니 하는 얘기입니다.
<laughs>
누가 바쁜 것 같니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마침내 미국하고 중국 양쪽 다 합의가 됐다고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쓰네요. A step forward, 한 발자국 더 나갔다 이제.
네.
나갔는데 그러나 이걸 갖다가 어떻게 정의해야 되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무엇을 갖고 있는지 그 답은 앞으로 양국이 어떻게 해나가느냐에 달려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네.
그런 얘기가 또 나와요. 자, 그 다음에 13일 날 그러고 나서 이 정도 하면 되는데 이 친구를 통해서 중국은 계속 제가 봐서는 미국의 일종의 소심한 보복이죠.
네.
이번에는 대체로 반응은 거의 뭐 시진핑이 머리를 조아렸다가 아니고 그냥 땅에다가 이렇게 한번 이마로 한번 찧었다 정도로까지 뭐 그런 식으로 평이 나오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트윗 말이죠.
음.
처음에 월스저널에서 중국에다가 기존 관세 때리고 있던 거 전부 다 관세율 갖다가 50% 낮추고 12월 15일 날 신규 관세 안 때린다 이렇게 같이 보도가 나간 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니야, 완전히 잘못됐어.
네.
특히 관세와 관련해서는 페이크 뉴스야.
네.
좀 더 베러 리그, 좀 더 이렇게 확실하게 잘하는 누설자를 찾는 게 좋을 거야 이렇게 했단 말이죠.
<laughs> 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표현은 저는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받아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사람들한테 가르쳐줬다는 거예요.
음.
뭘 가르쳐줬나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서 이렇게 리드되고 있는 미국과 딜할 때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가야 된다는 거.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전 세계가 이 부분을 갖다가 fully understand 할 필요가 있다.
음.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월스저널 보도가 맞았다는 거죠.
네.
맞았는데 이렇게 나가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뭐 얻은 거 뭐 있다고 고작 콩 좀 팔아먹는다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전부 다 50%씩 다 깎아줘? 그래서 아니야, 기존 2천억 불은 남겨도 이런 식으로 막판에 훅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을 살짝 하는 겁니다. 그래, with caution. 트럼프 대통령 쪽하고 협상할 때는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저 후시진은 계속해서 뭔가 묘하게 그걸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척 슈머 여기도 상원 대표 아닙니까?
네.
민주당에 트위터에 이렇게 쓴 거예요. 미국 노동자들과 기업들을 위해 옳은 일을 할 것이라는 점에서 믿을 수 없는 사람인 게 다시 한번 드러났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보면 우리 공감할 만합니다. 미중 간 무역관계에 엄청난 구조적인 불공평 그리고 불공정한 불균형이 있었다.
음. 네.
있다. 지금도. 트럼프 대통령은 처음에는 이러한 도전 과제에 용감하게 맞설 유일한 대통령인 것처럼 보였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했죠.
네.
그래서 뭐 패권 다툼이니 어쩌니 그러나 보도에 따르면 그는 중국이 대두를 구매한다는 임시적이고 믿을 수 없는 약속에 넘어갔다. 이렇게 하니까 후시진 왈, 중국 네티즌 일부들도 마찬가지로 베이징이 이번에 너무 굴복했다.
예.
척 슈머하고 거의 같은 생각이다. 중국의 national interest, 국가 이익을 갖다가 해쳤다. 이렇게까지 본다는 얘기죠. 미국도 중국도 다 만족스럽지 못하다 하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렇게 와가지고 제가 봐서는 여기서 시장 반응 요거 하나 보시면 딱 나와요. 아, 죄송합니다. 요거 하나 보시면 딱 나오는데, 계속해서.
저희는 이렇게 틀린 게 또 매력이에요. 저희 방송은. <laughs> 지금 벌써 소장님 오셨다고 난리 났어. 예.
그래서 이거
예. 그게 대도 아니에요?
이게 흰색이 대두입니다. 콩.
예.
대두 선물 가격.
아, 이거 좀 올라갔네?
아니, 올라가다가 내려와요.
아, 올라가다 내려간 거예요? 같은 날 있었던 거예요?
예, 13일날.
예, 예.
노란색 역외 위안화 환율. 우리 CNH라고 그러는 거.
예. 예, 예.
CNY는 저기 상하이 외환시장 열릴 때만 거래되고, 요거는 거의 뭐 24시간 시장이죠.
네.
CNH. 이게 위안화가 푹 절상되는 것더니만 결국 위로 올라가서 다시 7위안 위에서 또 마무리됩니다.
예.
그러니까 시장은 뭐냐?
예, 예.
이거 좀 뭔가 석연치 않다.
예.
그리고 이런 것 같아요. 일단 중국 입장에서는 그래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그러니까.
<laughs> 나중에 안 하면 그만이지.
그러니까요.
그리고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말로는 이거 갖고 얼마나 온갖 오보들이 막 나왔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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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뭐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했다는 블룸버그 보도도 있었고 등등 했지만 결국 보니 1월 첫째 주에 가서 1월 첫째 주에 1, 2, 3 그 며칠 안 남아요.
응. 예.
그거 첫째 주는 그때 서명하고 나서 30일 후에 이 합의가 이제 그거 된다 이러면은 2월 첫째 주까지는 시간을 또 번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저는 일단 그렇게 보이고, 그래서 뭐 일단 파국은 면했다는 차원에서 지난주에 다 올라왔고, 이 합의했다는 이거 가지고 시장이 더 환호하기에는 조금 뭐 한 거죠. 거기다가 이 말씀도 드려야겠네요. 그럼 2월까지 중국이 기대할 수 있는 언덕은 뭐지? 라고 봤을 때
예.
미국 장이 워낙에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많이 올랐죠. 예.
결국 이렇게 뭐 미중 무역 협상이라는 이슈가 아니고서라도 어느 정도 조정이 좀 나타난다고 하면은 뭐 증시에 벌벌 매고 있는 절절 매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좀 부드럽게 나오지 않겠는가.
음.
에다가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북한 카드를 좀 쓰지 않을까.
아이고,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이 형님들 그러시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북한 카드를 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예.
예.
저도 이번에 잠깐 오늘 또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 이게 주말에 이렇게 보면 저도 보면 일단은 제가 생각하더라도 50%까지 얘기한 거 했다가 확 이거 페이크 뉴스하고 앞으로 얘네들 뭐 너희들 기자들이 아무도 못하면서 얘기하면 죽여버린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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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리고 너희들 허튼 리커 찾아봤자 <laughs> 소용없다는 얘기하다 보니까 워낙 생각했던 것보다는 뭐 일부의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전체 물량에서 10% 정도 깎아준 거거든요.
예, 예, 예. 맞아요.
전체 물량에서.
예, 예, 예.
그리고 나머지 바로 그러니까 기분 나쁜지 모르지만 2,500억 달러는 2단계 돼서 한번 레버리지를 쓰겠다는데 2단계는 언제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냥 냅두고, 음, 그러니까요.
예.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말로는 아직 2단계 협상 일정 안 잡혔다 그러고, 그리고 당하는 입장에서나 제가 미국 국민들이, 내가 미국 국민이라는 입장이라 보더라도 자기 대통령이 이렇게 협상하는 스타일이 너무 쪼잔해 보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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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쪼잔해 보인다고. <laughs> 대박이죠.
아니 꼴랑 그 15%. 자, 그러면 관세 없던 일로 하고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자 라고 하든지, 자, 15%를 7.5%로, 그럼 다음번엔 그러면은 3.75%로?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아이고.
그것도 이만큼.
그리고 신화통신에서 말하는 한 9개 항 정도를 갖다 제시하더라고요.
예. 예.
지금 우리는 관세 좀 유예해주고 조금 깎아주고 뭐 콩을 농산물을 갖다 연간 400억 내지 500억 달러 사준다. 이거 딸딸 빼고도 그만큼 살 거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면 지금 브라질에 지금 농장 투자하고 했던 중국 사람들 폭망이에요.
그러니까 브라질만 했고 갑자기 콩 재배하다가 지금 어떻게 하라는 거야.
팔아먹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게 브라질 콩이냐? 브라질 땅에서 짓는 중국 사람 농장의 콩인데 그런 상황이고, 거기다가 지적재산권도 얘기한다.
예. 예.
금융개방, 환율, 투명성, 무슨 뭐, 그 다음에 앞으로 한 2천억 달러어치를 더 사준다. 뭐 이러는데, 듣고 있다 보면은 좀 어떤 실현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이게 되겠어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예. 그게 이제 2단계, 2단계, 3단계 한다는 건데, 그게 저희 본부장이랑 저희 매번 얘기하는 거가 그거거든요.
음,
앞으로 20년 갈 거라고 <laughs> 그런 얘기가.
아, 그럼요, 그럼요.
아주 아시겠지만 저는 처음에 대우경제연구소 했을 때부터 무역 협상 그런 거 우루과이 라운드 기억하시죠? 예전에 그걸 많이 했기 때문에 조금 아는데 그게 쉽지 않거든요.
예, 예. 음, 쉽지 않죠.
그게. 요번에도 무슨 기술 이전이나 지적재산권 뭐 협의하고 개선한다는데 그게 말이지 그게 <laughs> 말인지 똥인지 진짜고.
만약에 지적재산권 문제를 갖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미국의 어떤 멱살잡이에 중국이 이렇게 좀 수그리는 듯한 모습으로 해서 지적재산권 오케이 오케이 미국이 하자는 대로 한다 하면은 중국은 아닌 말로 팔아물 물건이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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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걸리니까 어지간하면은 그게 쉽게 타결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아, 저는 그거 잘 안 될 거라고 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관세 이게 사실 깡패들이 쓰는 방법 아니에요.
아, 이거 불법이죠. 쉽게 얘기해서 우리나라가 만약 미국 제품에서 관세 매긴다 그러면 WTO 가지도 않죠. 그 전에 끝나지. 게임 세트인데 지금 뭐. <laughs> 약간 뭐 이상하죠. 강대국이니까.
예, 경제학적으로도 소위 말하는 자원의 효율적인 배분을 갖다가 막는 택도 아닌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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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요.
네, 네,
선생님 이런 거 벌써 얘기하시는 분 많아요. 교수님, 소장님 반갑다고, 소장님 반갑다는 분이 몇 분이나 나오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예,
연합 인포맥스 주간전망대에서 잘 보고 계시다 그러고, 아이씨.
예. <laughs>
아유, 오늘 처음 이렇게 해보시니까 어때요, 저희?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예, 재밌는데 온 김에 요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laughs> 예, 예. 예. 아유, 마음대로 하세요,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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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제가 약간 바보된 케이스라 가지고 뭐가 바보가 됐는가 하면은 이거 S&P 500 weekly 차트입니다.
예. 예.
일목균형표 weekly 차트인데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놨지 않습니까?
일목균형이잖아요, 이거. 예. 네네.
이게 소위 말해가지고 메가폰 top이에요. 메가폰. 왜?
아, 메가폰? 이렇게 빵빵 하는 거?
메가폰 또는 뭐 broadening formation 확산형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이게 지금 저는 그때 언제부턴가 이 무렵부터 사실상 메가폰 top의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겁니다.
예, 예. 예.
뭐냐 하면 이렇게 고점은 고점대로 올라가고 저점은 저점대로 낮아지는 이 패턴은 사실상 이쯤 와서 사실 꺾이는 게 맞아요.
네. 아, 요쯤에서.
이쯤에서 조정을 갖다가 좀 하다못해 여기까지 아니면 조금 더.
예.
왜냐? 과거에 말이죠.
예.
이 구글링 하시면 다 나옵니다.
예.
이거 예전에 방송도 했던 내용인데 대공황
네. 예.
때 A, B, C, D, E, 그 다음에 1957년에도 다우지수입니다.
예. 예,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87년 그때도 블랙먼데이 때도 이렇게 무슨 교과서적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연결은 안 되지만 이런 걸 다 그렇게 패턴을 보는 거죠.
블랙 먼데이 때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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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지어 닷컴 버블 무너질 때도 이렇게 다 있었습니다.
네. 네. 음.
물론 닷컴 버블은 바로 부러지기보다도 한참을 걸렸죠.
한참 갔었죠. 예, 예.
그래서 이 기술적으로는 상당히 오랜 상승 추세 끝에 이런 식으로 아래 위가 막 고점은 고점대로 저점은 저점대로 낮아지면 이 패턴을 염두에 둬야 되는데 이거 열리는 순간에 저는 이제 기각 그냥 가나보다 그 갈 수 있게 만들었던 게 10월 11일이거든요.
예. 예, 예. 어.
10월 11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류허 부총리 자기 오벌 오피스 맞은편 앉혀놓고 1단계 타결 Phase 1 그때까지만 해도 스몰 딜 없어 이러던 양반이 Phase 1 해서 이제 그때부터 장을 갖다 이렇게 끌어올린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아, 딱 요때네요, 요때.
요 무렵부터 해서 이제 끌어올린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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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 선 열렸다. 가능성은 염두에 뒀으나 그럼 열렸으면 기각 가나보다 트럼프 세네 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런데 연날부터 10월 11일부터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올라왔는데 그러고 나서 지금 여기서도 지금 일간 차트에서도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또 이것도 메가폰이에요, 이것도? 아, 대박이네.
<laughs> 아니, 메가폰의 가능성이에요.
메가폰 가능성. 예.
거기다가 기술적 분석 교과서에서 저보고 딱 하나만 취하라면 요건데, 가격은 올라가는데 기술적 보조지표의 고점은 내려오는 이 divergence, 이거는 굉장히 뭐랄까요, 확률이 큰데 이것까지 있고 해서, 자, 제 얘기는 이겁니다.
예.
이거 이렇게 가주는 게 reasonable한데 이걸 억지로 뚫고 올라왔어.
예. 뚫고 올라와 버렸어요. 예. 예.
그랬는데 이제 일간에서는 10월 11일부터 억지로 끌고 왔는데 이것도 지금 억지로 억지로 해서 됐네 안 됐네 해가지고 왔어.
예. 예.
그래서 미국 주식에 미치다 와갖고 이런 얘기하는 거 굉장히 죄송합니다만 <laughs> 합니다만 저는 지금 미국 장의 신규 진입은 저는 굉장히 꺼림칙합니다.
아니, 상관없어요. <laughs> 상관없어요. 음. 음.
들고 있는 포지션 많이 먹고 있겠죠.
예.
많이 먹고 있는 상황이니까 들고 가는 거는 어느 정도 말이 됩니다만, 왜? 트럼프 이 양반이 뭔 짓을 해서라도 장 안 꺼뜨릴 거니까 뭐 그렇게 믿고 가주는 건 맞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차트를 어느 정도 신뢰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지금 시점은, 그리고 이 이격도 너무 크죠.
예. 음. 그렇죠.
이평선 간에 그런 상황에 많이 이미 이렇게 벌어졌으면 또 이렇게 수렴하고 가는 게 맞으니까 그런 상황이라서 단기적으로는
예. 이격도 자체는 많이 벌어졌어, 지금, 그죠? 예. 예. 수렴하려면 상당히 기다려야 되는 건데, 시간이 걸리는 거잖아요. 예, 뭐 이격도가 좀 줄어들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 거죠.
예.
그런 상황이라서 조금 우리 장도, 아시아 장도 그런 관점에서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럼 오신 김에 우리가 물론 다음 달 정도에 이제 본격적으로 하면 제가 많은 분들이 우리 미국 주식에 미치다라 하는 분이 미국만 하시는 게 아니라 한국도 하시고 또 중국에도 관심 많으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쪽 강의도 저희가 계속 세미나를 하고 있는데 외환시장 큰 틀에서 지금 원달러라든가 위안화하고 잠깐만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예. 어쨌거나 뭐 지금은 고민스럽습니다. 저는 우리 원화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view가 이겁니다. 펀더멘탈은 우리 원화가 약해질 이유가 없다.
네.
첫째, 경상수지가 좋다.
네, 네.
외환보유고도 나쁘지 않다. 과거 97년이나 2008년처럼 위기 상황 때마다 환율이 뚜껑 열리듯이 갈 수밖에 없었던 데는 그 외에 예를 들어 뭐 은행권의 장단기 mismatch라든지 아니면은 뭐 2008년 같은 경우에는 수출업체들이 너무 미리 많이 내다 판 어떤 쏠림 현상에 이런 것들이 지금 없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네. 네. 예. 예. 그렇죠.
이런 것들이 없는 상황에서 펀더멘탈 자체는 좋기 때문에 우리 원화가
예.
약세로 갈 환율이 오를 이유는 없다에는 동의합니다만 fundamentally.
펀더멘탈로는. 예, 예, 예.
근데 한 가지 찝찝한 거는 우리 원화를 갖다가 자꾸 이렇게 쓰는 거예요. 프록시 통화로 쓰는 거예요.
예.
위안화에.
예, 예.
그래서 위안화를 가지고 위안화 숏에 베팅하고 싶은 어떤 역외 환 투기 세력들이 위안화를 가지고 뭘 하려 하다 보면 중국이 자꾸 태클을 거니까 그냥 우리 원화를 건드리는 상황 굉장히 굉장히 붙어 다니죠.
예. 오, 예.
뭐 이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돈 많으신 분들의 그 감이라는 게 무시 못 하는데, 이분들이 1220원까지 왔던 환율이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도 불구하고 말씀을 나눠보면 나 그래도 들고 있을래 하시는 거예요.
달러를 계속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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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달러를 왜요 하면은 미덥지가 않대요.
<laughs> 그건 그분들은 좀 대한민국을 미덥지 못하게 여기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죠.
예, 현 정부나 이런 사람들을.
그런 거다가 어느 정도 또 지정학적 리스크도 계속해서 염두에 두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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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상황이라서 우리 환율. 그런데 저는 지금 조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글로벌 달러, 소위 말하는 달러 인덱스로 표시되는 달러 시세는 굉장히 지금 크리티컬 레벨에 와 있습니다.
예,
지금 이게 꺾일 것 같아요.
예, 예.
미국이 또 돈지랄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파월 멱살 잡고 내년에 가서 또 감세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 양반 뭐 감세니 재정 확대니 얼핏 듣기에 좋습니다만 그거 트럼프 같은 그 양아치란다 저.
양아치는 없던 말로.
<laughs> 그건 없던 말로 하고, 예.
<laughs> 존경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예.
그런 식으로 인생 살아오고 그런 식으로 사업 키워오고 남의 돈 떼먹고 나만 잘 되면 돼 하는 양반, 후세가 어떻게 되든 감세 한번 해보세요. 이항영 의원님이 다시 미국 대통령이 된다 한들 재정이 엉망이라고 해서 다시 세금 올릴 수 있겠어요?
쉽지 않죠. 예.
이게 감세라는 그런 겁니다. 재정 확대도 딴 거 있나요? 일단 펑펑 국채 찍어서 빚내고 그걸로 쓰고 그 대신 나중에 우리 아들이나 손자들이 갚아란데, 글라도 보면 찍어내야 되고 찍어낸 거 누가 사주겠습니까? 연준이 또 돈 찍어서 사주고, 뭐 이런 시나리오를 염두에 둔다면은 결국 달러가 결국 이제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시작할 때마다 달러 약세니까 했는데 은근히 강했는데 요 부분이 이제 2020년 돌아설라나?
예.
요 부분을 지금 계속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오늘 또 진짜 진짜 궁금했던 거가 가장 마지막에 우리 달러를, 하여튼 달러 기준을 이제 매매하신 분은 많고, 저희 강의 들으신 분의 한 3분의 1 정도는 미국에 계신 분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궁금하신 분이 많을 것 같은데, 하여튼 저기 오늘은 이렇게 파일럿이니까 이렇게 간단히 하지만 내년부터는 정규적으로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겠고요. 약속을 해주셔야 돼요. 저희가 세미나를 한 달에 한 번씩 꼭 하거든요. 그래서 그 달에 가장 주요한 핵심적인 주제 좀 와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와서 좀 강의 좀 같이 좀 해주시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작년에 우리 본부장이랑 같이 했을 때도 느꼈는데, 그 외환시장 자체에 대한 분석이라든가 그런 걸 스터디를 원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세요. 네. 네. 예. 아, 예.
그런 걸 강의를 한번 한 두세 시간 한 시리즈로. 예, 예.
좋습니다. 예. 사실은 뭐, 예.
그 오프라인으로 해갖고 강의. 예, 예.
우리 뭐 시청자분들 가운데 왜 자꾸 원달러가 원달러 원달러 그래요?
예.
달러원 그런 사람들도 있고 이 부분부터도 이렇게 좀 클리어하게 이해가 필요하신 분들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것도 저희가 내년 2월 중이나 3월 중에 한번 하겠고요. 그 전에는 하여튼 오늘 이렇게 파일럿으로 해봤지만 우리 GFM 이진우 투자연구소 이진우 소장님과 함께 하여튼 대한민국 최고의 또 외환 전문가시잖아요.
서로 띄워주기?
<laughs> 저는 뭐 아무것도 없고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 함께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게들 맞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